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된 인생이 되려면 우리는 사탄이 역사하여 죄를 짓게끔 하는 죄의 유혹을 이겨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정욕, 욕심, 자랑 이와 같은 것을 빠지지 말고 자족하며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갈 때 우리는 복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 또 죄를 짓게끔 한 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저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4절에 볼 것 같으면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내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이 뱀은 사탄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에서 믿는 자들을 공격하여서 그들로 하여금 복된 인생을 살지 못하게 할까? 그리고 공격해오는 사탄의 세력들이 오늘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 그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16절에 보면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이 여자에게도 죄의 결과 더 심한 해산의 고통을 얻게 될 것이고 남편의 다스림을 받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담에게는 어떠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느냐 하면 17절에 보면 아담에게 이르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에 수고하여야 소산을 먹으리라. 평생에 수고하여야 먹을 것이라는 그와 같은 죄로 인한 심판을 받게끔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 만물도 어떻게 됩니까? 땅도 저주를 받아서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게 될 것이고, 아담은 땀을 흘려야만이 먹을 수가 있고, 결국 가서 우리 인생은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그와 같은 인생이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들을 통해서 죄의 문제, 사탄의 문제, 사망의 문제, 이와 같은 문제를 인간이 지은 죄로 인하여서 이와 같은 문제를 우리가 당면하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이러한 삶 가운데 우리의 인생은 참단 복된 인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복된 인생이 되려면 오늘 우리의 죄의 문제와 죽음의 문제, 어둠의 문제를 해결받아야만이 우리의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죄를 지었을 때 그저 심판만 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 문제에서 해결받을 수 있는 그 길을 약속하셨습니다. 언약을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약속하셨는데 그것은 이 문제를 해결하실 구세주, 메시아, 그리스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을 약속하신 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저주받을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고 어둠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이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실 구세주를 보내실 것을 약속하신 것이 바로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을 가리켜서 원시 복음이라, 오리지널 가스펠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구세주를 보내실 것을 약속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복된 인생을 살려면 이 약속의 말씀, 구세주를 보내실 것을 약속하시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장 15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구세주는 우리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구세주를 보내실 것이다. 그것은 모든 사람들은 남자의 후손에서 나오지만 그러나 구세주는 여자의 후손에서 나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은 누구냐? 바로 성령으로 마리아에게 잉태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남자의 후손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여자의 몸에서 나왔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인 것이죠. 오늘 성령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셔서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세력은 세상 권세 잡은 자였습니다. 그러나 세상 권세 잡은 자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 머리를 깨뜨리신다 그랬어요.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것은 세상의 권세를 깨뜨리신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사탄의 종에서부터 오늘 해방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와 같은 은혜를 얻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복된 인생을 살아나가려면 우리를 괴롭히고 있고 죄를 짓게끔 하는, 그리고 우리를 종노릇하게끔 하는 사탄의 세력을 이겨야 되는데, 그 세상의 왕인 사탄을 이기려면 참 왕, 왕 중의 왕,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셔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사탄에서부터 해방시켜 주시는 그와 같은 약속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구세주를 약속하시고 계십니다. 구세주를 믿는 사람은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21절에 볼 것 같으면 여호와 하나님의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죄로 인하여 수치를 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 수치 커버할 수 있게끔 짐승을 잡아서 가죽옷을 입혀서 해결하게끔 만든 그와 같은 이야기죠. 이것은 구약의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림을 통하여서 그 죄가 사함을 받는 예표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흘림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인 것이죠. 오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피를 흘려야 됩니다. 죄의 값은 사망인데 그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제물이 되셔서 죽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은 죄 사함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복된 인생을 살려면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데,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이 속죄제물, 희생제물이 되신 사실을 믿는 사람은 죄사함을 받게 되고 죄에서 해방되는 그와 같은 역사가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복된 인생을 살려면 사단에서부터 해방되고 죄에서부터 해방되고 또한 죽음에서부터 해방되는 그 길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인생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를 지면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고 칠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육신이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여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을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생명을 얻는 길입니다. 오늘 여러분, 죄로 인하여 생명을 얻지 못하게 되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6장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길이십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24절에 볼 것 같으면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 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는데 그 생명나무의 길, 그 길을 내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가로막혔던 그 길, 그 길을 예수 그리스도 몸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끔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3장 인간이 죄를 지어 저주 가운데, 어둠 가운데, 또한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구세주를 보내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구세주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고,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셨고, 사탄의 세력을 꺾으셔서 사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믿어야 우리의 인생은 복된 인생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 구세주를 믿음으로 복된 인생이 되는 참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죄로 인하여 저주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었던 저희들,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죄와 또한 죽음과 또한 사탄의 문제를 해결케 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를 여인의 후손에서 나실 것을 약속하신 이 약속의 말씀 붙잡고 오늘도 예수를 믿음으로 죄사함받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고 사탄에서 해방받은 이 사실을 믿고 감사하며 나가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성도들의 가정을 하나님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는 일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구세주를 보내실 것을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고 나감으로 죄와 사망과 사탄에서 해방되어 복된 인생을 살아나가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